이 밀양 성폭행 사건을 빌미로 해서 보면은 가해자들이 이미 법적 처벌을 받았단 말이야. 그게 부족하다고 해가지고 명단을 공개하고 철저히 한다. 물론 피해자는요, 억울하고 분통하고 어, 분명히 그럴 겁니다. 그런데 시간이 꽤 지난 상황에서 가해자들 명단을 공개해서 직장을 잃게 하고 하던 생업을 포기하게 하고 가정 파탄을 만든다면은 이 차 가해가 되는 거야. 어, 또 다른 가해자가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에 우리 사회는요, 미투, 어, 그 안희정 전 지사를 해가지고 미투, 나 당했네, 미투 하면서 막 깎아 내려버렸어요, 전부 다. 어, 누군가 미투, 어, 윤미향이 그러잖아요. 어, 저기 뭐야, 위안부 한국에서 실컷 그거 해가지고 돈 빼돌리고, 중국 가서, 어, 베트남 가서 한국전 피해자들 이렇게 해서 끌고 와서 감성팔이를 한단 말이야. 어? 근데 이 사람들은 북한에 의해서 어, 일어났던 피해자들은 절대 생각을 안 해. 어, 그런 것들을 갖고 와서 한국을, 한국 사회를 혼란을 주게 만든단 말이야. 흔든단 말이야. 물론 피해자들 어, 진짜 아 내가 분하고 억울해. 어, 분하고 억울하면 본인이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일부러 사람들이 이걸 이슈화해가지고 본인의 조회수를 늘리고 뭐 어, 나도 이참에 한번 먹읍시다. <laughs> 어, 조회수를 늘리고 등등. 어, 우리 대한민국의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들이에요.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성 대신 여러분의 감성을 가지고 흔들어. 이게 바로 개돼지야. 어? 친일 어쩌고 저쩌고. 제가 그 제 유튜브에 하나 올려드렸잖아. 어? 일본말 잘하시는 선상님부터 해가지고 쭉 어? 친일 뭐 이렇게 해서 프레임 건단 말이야. 사회를 전체적으로 흔드는 거예요. 어? 이거 공개한 사람들 있잖아. 어? 성폭행 사건의 가해자 공개한 사람들. 자, 형사적 책임, 민사적 책임 어떻게 질 건데? 어? 우리나라는 엄연히 법이 있어. 이게 처벌이 약하게 됐던 어? 과하게 됐던 이미 법적 처벌이 끝났어. 그런데 그게 부족하다 해서 하는 거는 사법에 대한 정면 도전이야.
어, 고로 어, 그 의도가 나라를 흔들려고 하는 의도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. 물론 너, 너, 네 자식한테도 그런 일 당하면 가만히 있겠어? 물론 저는 가만 안 있죠. 어. 저는 사적, 사적 복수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어? 다 찢어놓겠죠. 그건 어차피 저만 할 수 있는 거죠. 그걸 해서 사회를 빌어가지고 흔들고 저는 그렇게 어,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내 나름대로의 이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. 개돼지 테스트하는 거지. 각별히 주의해야 돼요. 범법 행위자를 상대로 또 범법을 저지른다. 어, 맞지 않죠. 우리나라는 법이 있습니다. 일 차적 법을 존중, 사법권을 존중하지 않으면 그거는 나라에 대해서 어, 나라에 살고 싶지 않다는 거지 뭐. 우리나라가 싫다는 거지. 싹 다 태워가지고 어, 저 위로 보내면 돼요. 어.